안녕하세요. A언니의 가벼운 요리입니다. 오늘은 쪽파전을 준비했어요. 쪽파전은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서 저녁에 먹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가격이 1,200원으로 무척이나 착하죠? 물론 양파랑 쪽파는 2회 분량 10개 단위로 사야 되니까 조금 더 들 수도 있어요. 먼저 도마를 준비하고 사온 쪽파를 깨끗하게 씻고 다듬습니다. 저는 다듬어 놓은 쪽파를 샀더니 다듬을 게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도마에 야무지게, 아니 가지런히 올려놓고 이제 썰어줄 거예요. 먹기 좋은 크기로 싹둑 싹둑, 사실은 제가 자르고 싶은 크기로 싹둑싹둑입니다. 그리고 큰 그릇에다가 옮겨 담아요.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인 양파를 준비해 볼게요. 저는 쓰다 남은 양파가 있어서 싹싹싹 또각또각 싹싹싹, 네, 4분의 1쪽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계란을 넣어줄 건데요. 한 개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배가 고파서 제 배고픔을 계란 2개에 담아봤습니다. 섞어서 섞어서 좀 섞어서 섞어서 이렇게 섞고 난 다음에 프라이팬을 준비해 볼게요. 여기에 내가 가진 기름을 한 바퀴 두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열을 좀 하고 계란을, 아니 쪽파전을 올립니다. 가득 담긴 쪽파전을 보니까 마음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조금 익혀준 다음에 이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아, 아니에요. 다시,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숑숑. 맛있게 익었죠? 아, 이렇게 잘 뒤집으면 너무너무 뿌듯해요. 그리고 예쁜 미키 접시에다가 올려줍니다. 완성! 원래는 간장을 잘 안 해먹는데 예쁘라고 올려봤어요. 참기름, 고추장, 그리고 갑자기 <laughs> 후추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완성! 여러분들도 가볍게 저녁을 먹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